두 그래프의 교점이 A, B니까 교점 구하는 식을 적어보자. X제곱 2항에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0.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큰 거를 알파, 작은 걸 베타라고 할게. 근과 계수의 관계도 적으면 좋겠지? 두 근의 합은 1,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k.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점 A의 좌표를 적어볼까? 여기 뭐라고 쓸까? 여기에다 대입하는 게 좋겠어? 여기에다 대입하는 게 좋겠어? 식을 다 알고 있는 거에다가 대입하는 게 좋겠지. 자, B의 좌표는 베타 컴마 베타 제곱. 자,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요 식을 만들 거야. 자, 오른쪽 삼각형 요 길이 얼마? 알파. 그리고 높이는 y좌표 알파의 제곱. 그 다음 왼쪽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구할 때 아주 조심해야 돼. 여기를 그냥 베타라고 하면 안 된다. 자, 지금 베타는 양수야, 음수야? 얘가 음수야. 원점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얘가 음수기 때문에 길이는 마이너스 베타라고 적어줘야 요게 양수지. 자, 밑변의 길이 마이너스 베타. 높이는 베타 제곱이 양수니까 그냥 베타 제곱이라고 하면 되고. 그래서 AOC의 넓이 S1은 2분의 1 알파의 세제곱이고 S2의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베타 세제곱이야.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또 붙으니까 플러스 2분의 1 베타 세제곱이지. 요게 20이다. 아마 여기를 그냥 베타라고 해서 답이 잘못 나온 경우가 많았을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40이라는 게 나왔고 이거랑 이거랑 이걸로 곱셈 공식 이용해서 할 수 있겠지?